SRT 운영사 국민철도 에스알이 SRT 위약금 기준을 강화하는 내용의 여객운송약관을 개정해 승차권 노쇼를 방지하고 열차 실이용 고객 편의 개선에 나선다고 26일 밝혔습니다. 오는 31일부터 개정되는 에스알 여객운송약관은 고객 편의 증진과 공정한 철도 이용 환경 조성을 위해 승차권 예약 부도 방지를 위한 위약금 기준 강화, 분실 승차권 재발행 절차 간소화, 정기 승차권 이용 편의 개선, 회원제도 개편 등을 담았습니다. 에스알 측은 열차 출발 당일 승차권 취소 반환 시 발생하는 위약금 발생 시기를 출발 1시간 전에서 3시간 전으로 강화해 승차권 조기 반환을 유도한다는 입장입니다. 위약금 기준은 주중과 주말로 구분해 차등 적용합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주중은 열차 출발 당일 3시간 전까지 위약금을 부과하지 않는 반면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말과 공휴일엔 위약금 5%를 부과합니다. 또한 출발 3시간 전부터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5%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말과 공휴일에는 10%를 부과합니다. 철도 이용객 권익 보호를 위한 과도한 제한 규정 완화를 위해 승차권을 분실한 경우에는 역 창구에서 추가 수수료 없이 승차권 재발행이 가능합니다. 열차 이용 시 일행 중 일부가 승차하지 못한 경우에는 열차 안에서 즉시 환불받을 수 있도록 절차를 간소화합니다. 단체 승차권 위약금 감면 기준도 마련됐습니다. 에스알은 기존의 단체 승차권의 인원을 변경할 경우 전체 좌석에 대한 환불 처리 후 다시 구매해야 했던 불편함을 개선했습니다. 승차 일시를 앞당기거나 기존 구간보다 연장하는 경우 어른, 어린이 경로 등 탑승 고객 유형 변경 시 위약금을 감면할 수 있는 기준도 신설했습니다. 이외에도 지정한 SRT 정기 승차권 열차의 전후 열차 또는 1시간 이내 운행 열차에 한해 탑승을 허용했던 특례 기준을 고객의 이용 편의 개선을 위해 2시간으로 확대합니다. 또한 에스알 회원 등급을 기존 4개에서 5개로 세분화하는 등 우수 회원에 대한 혜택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종국 에스알 대표이사는 공정한 승차권 이용 문화 장착을 위해 위약금 기준 강화와 함께 철도 이용객 권익 보호를 위한 과도한 제한 규정을 완화하는 등 고객 편의를 향상시킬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말했습니다.